유하!
이야, 반가워요.
예, 반가워요.
반갑습니다.
예. 땅스 부대찌개?
땅스 부대찌개.
땅스 부대찌개.
네, 땅스 부대찌개.
근데 이게 뭐 3인분에 9,900원?
9,900원.
일단 가격이 되게 저렴해요.
네.
3인분이에요.
네, 3, 4인분.
어때요?
네.
물론 우리가 좀 더 좀 각색하고 좀 추가한 것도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 양에 이걸 살짝만 뺀다고 해도 되게 효율적이다 라는 말씀을 꼭 전해주고 싶어요.
맞아. 가성비가 어마어마.
가성비가 어마어마하다.
아니, 9,900원이면 부대찌개 요즘 뭐 한 그릇 가격 거의 뭐 비슷한데.
그죠? 그리고 준비한 게,
데레레레레.
그러면 조금 이따 다시 돌아올게. 익으면 뾰로롱
자, 그렇지? 다시 한번. 좀 이따 들어올게요.
뾰로롱
뾰로롱.
뾰로롱. 또 오는데 메뉴 선정 좋네요. 아, 이런 날에 또 소주에다 또 그냥 부대찌개 소주 그냥 한 잔 그냥 이건데 이거 알죠?
이런 거 국물 써야죠. 와, 뭐, 마셔, 야, 많이 마셔봤네.
발렌타인 480년산
아, 와, 480년산 기가 막히죠? 에.
먹어볼게요.
들어가겠습니다. 소시지 하나 먹어주세요. 현기증 나요. 오케이.
이 맛이구나. 맛있네.
그러니까 부대찌개 중에 단연 탑 먹어본 것 중에. 그러니까 내가 잔슨빌 부대찌개 먹어보고 이것저것 많이 먹어봤는데 단연 탑이에요, 진짜.
좀 섞어. 우와, 뭐야, 뭐야, 으아, 뭐야, 으아, 야.
기가 막힙니다. 왜? 잠깐만, 내 버섯, 씨.
<laughs>
버섯 다 털어가네, 이씨. 기가 막히죠?
내가
아, 뜨거워.
소리 들리나요? 와, 진짜 맛있다.
혈이님 별풍선 55개 감사합니다.
와, 형님 뭐야?
빵.
와, 나이스. 형님 최고.
뭐야, 아, 잠깐만. 아우, 씨.
아니 근데 나는 그날 하고
아우, 씨. 아, 밥 앞에서 뭐 하는 거야, 이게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홉, 여덟.
나는 그 폼으로 풀었단 말이야. 얘는 폼으로 풀 줄을 몰라. 난 괜찮은데 얘는
와, 이게 철이 되는 것 같아. 아홉, 열. 이게 뭐야?
입맛 등이야.
다들 부대찌개 좋아하시나요?
국물을 안 먹어봤네.
부대찌개는 땅스부대찌개.
열혈이님 별풍선 55개 감사합니다.
위원님 오주에 감사합니다. 빵님, 빵님 돌려달라고 합니다. 바로 갑니다. 가자! Let's go! 저는 먹어볼라니까. 알아서 하세요. 네.
와우. 와우. 아, 개꿀띠?
앙 55개 깨꼬띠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꽉 나왔어요.
후원 감사합니다, 형님. 잘 피해가 아주. 기가 막혀.
감사해요, 여러씨.
아, 제대로 먹어볼까, 그냥? 아, 땅스부대찌개.
야무지게 잘 좀 먹어야지.
너무 많고. 오, 라면 넣어야겠다, 이제.
밥 클리어.
부대찌개는 정말.
아직 두 공기가 남았죠. 근데 저도 80대 초나 80대 중반까지만 가잖아요? 그럼 저도 이목구비 좀 뚜렷한 편이라 지금은 물론 못생겼는데 살 좀 빠지면 그래도 그나마 봐줄만은 해요. 뭐 엄청 막 역겹지는 않은데.
아, 안 느껴지는 거야? 좀 빠지면? 파이팅. 몇 킬로 빼야 돼요, 그러면? 몇 킬로 남았어요?
한 8kg?
8킬로?
좀 약간 턱선도 보이잖아.
그러니까 원래 완전 저 축구공이었는데.
뭐야?
왜?
뭐야?
아니요, 저 살아있네.
아, 만두 있었구나. 세 공기째.
뭐야? 다 먹었어? 이렇게 빨리 먹어? 와! 야, 이거 쑥쑥 들어간다. 아, 쑥 들어갑니다.
어허.
좋죠?
야, 아직 한 공기도 못 먹었어?
예? 저 라면 끓이고 있었잖아요. 혼자 아무것도 안 할 때. 밥만 먹으라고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말을 말아야지.
맛있어요?
이제 첫 끼예요.
<laughs>
응? 화났어요? 생각하는 거예요? 뭐예요? 갑자기 생각도 하는구나. I love so much. 너밖에 없어.
금지곡 아니야?
<laughs> 금지곡이야?
잠깐만, 잠깐만.
나 그거 번호도 알아. 노래방 번호도 알아. 내 18번 곡이었어.
아니, 18번 곡인데 노래를 그딴 식으로 불러요?
너밖에 없어. 네가 있기에 나는 진심이었어. I love so thank you. 아, 이건 아닌데. <laughs> 이건 <laughs> 야, 김태호 모였습니다.
김태호, 김태호.
오늘 초청 가수로. 꼬들면 제대로 완성됐죠? 야, 이게 뭐야. 부셔부셔야 뭐야. 다 부셔볼라니까. 야, 꼬들 제대로야.
근데 원희가 몸치인 거는 티가 많이 나나?
에? 에이, 장난치신 거지. 또 그걸 진심으로 받아들여.
아, 이거 몸치는 솔직히 티가 많이 나기 힘들거든.
뭐야.
근데 원희가 몸치긴 해.
없어.
아, 한번 랩 한 번만 보여주세요. 한 10초 정도만.
안 해요. 이제 밥 먹어야 돼.
아, MC몽. 한 번만요.
다 먹고 할게요. 드디어 다 풀고 있어요.
자, 맛만 좀 볼게요.
어?
아, 허벅지도 일어나니까 존나 아파. 큰일 났어.
맛만 보는 거 맞아요?
맛만 좀 볼게요.
파편 뭐야, 이씨. 아! 아! 장비 다 부은다, 이씨. 뭐야?
맛만 좀 볼게요.
뭐야? 워터파크, 워터밤이야?
아, 우리 워터밤 갔다 왔는데.
맞아요. 워터밤 갔다 왔어요. 와, 너무 재밌던데?
아, 나 진짜. 근데 물론 내 스타일은 아니야. 난 그때도 얘기했지만 내 스타일은 아니야. 음악이나 이런 게 내 스타일은 아니기는 한데 그래도 재밌었다.
아,
처음 가봤다 보니까 재밌었다.
그죠, 그죠. 아니, 진짜 다 같이 너무 즐겁게 즐길 수 있게 잘 해놨어. 모든 사람들이.
그리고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들이라면 진짜 한 번쯤 가볼 만하다.
여자를 좋아하는 남자들?
섹시한 사람들은 다 모였다 거기에.
와, 맞네. 그거였네.
진짜.
재밌는 이유가 그거였어. 많이 가봤고.
아, 나 너무 안 먹었죠? 먹을게요.
와, 면이 두 배로 됐네요. 야, 면을 뿔게 해서 먹는단 마인드. 기가 막히죠. 아, 역시 남달라. 그래. 근데 진짜 그것도 맞아. 이제 어디를 가더라도 와, 너무 잘 먹었다.
아, 유튜브 친구들, 저희 다 먹었어요.
와. 아, 눈 깜짝하니까 이 쌓였던 게 산사태가 다 무너졌네.
다 먹었어요. 우리 이제 갈게요.
네.
안녕.